이 시간 예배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따뜻한 평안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네, 지난주 월요일 날이었습니다. 제가 나름대로 굉장히 큰 마음을 먹고 했던 일 한 가지가 있는데요. 아마 여기서도 별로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만 바로 대청소입니다. 평소에는 제가 월요일이 되면요, 경치 좋은 카페나 이제 그런 곳들에 가서 좀 한적한 곳에서 책을 읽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날씨가 덥다 보니까 어디 멀리 나가기도 그렇고, 그리고 또 최근에 바쁘다는 핑계로 집이 좀 어질러져 있다 보니까 좀 각 잡고 청소를 좀 깨끗하게 해야겠다 싶어서 이것저것 평소에 구비해 놓았던 청소용품들을 다 꺼내가지고요, 정말 오랜만에 정말 각을 잡고 집안 곳곳에 묵은 때를 벗겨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나름 이제 홀로 산 세월이 꽤 되다 보니까 청소 스킬도 많이 늘었더라고요. 싱크대 수전하고 이제 화장실 배수구는요, 과탄산 소다를 넣어가지고 뜨거운 물을 넣고 아주 깨끗하게 청소를 합니다. 그렇게 곳곳을 청소하고 이불 빨래까지 마친 후에 심지어 세탁기까지도 청소를 했습니다. 평소에 자주 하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요, 청소를 마치니까 거의 반나절이 지나가 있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열심히 청소를 한 만큼 오랜만에 집안은 굉장히 깨끗해졌습니다. 이렇게 깨끗해진 집을 보면서 제가 과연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역시 청소하기를 잘했다, 한 번씩은 꼭 이렇게 각 잡고 청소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을 거라 생각하죠. 저도 평소 같았으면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그날은 왠지 새벽에 좀 비가 부슬부슬 내려서인지는 몰라도 가장 먼저 든 생각은 바로 이겁니다. 외롭다. 혼자 사는 집 깨끗하게 청소해봐야 무슨 의미가 있을까? 사실 원래는요, 저는 집돌이라고 말하죠. 집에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데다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쉬는 월요일이면 혼자서 카페를 가서 책도 보고 시간을 알차게 보냅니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혼자 보내는 시간이 외롭다라고 그렇게까지 생각이 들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이 가고 주변의 동기들, 선배들이 하나하나씩 결혼합니다. 근데 특별히 최근에는 제가 함께 사역하는 청년부에서도 연이어 결혼식이 있었는데요. 그걸 보면서 왠지 모르게 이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생기더라고요. 바로 외로움이죠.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 슬픔에 대해서 토로하는 자리는 아니고요. 우리가 이렇게 자주 저만 느끼지는 않을 겁니다만 이 외로움은요, 옆구리가 시린 저만 느끼는 감정이 아니고요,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수도 없이 느끼는 감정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크게 네 가지 유형의 외로움을 사람들이 경험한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막연한 외로움입니다.
아무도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 것 같고 나만 홀로 이 세상에 달랑 남겨진 것 같은 존재의 외로움, 이 고독의 외로움을 사람은 종종 느낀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실망에서 오는 외로움입니다. 내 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그러지 않았을 때에, 나를 이해해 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는데 그러지 않았을 때에서 오는 이 실망에서 오는 외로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결과에서 오는 외로움입니다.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해 일했는데 잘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는데 내 기대만큼의 결과를 얻지 못할 때, 또는 더 안 좋은 결과를 받아들여야 할 때 사람은 외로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사람의 관계에서뿐만이 아니라요, 일의 결과에서도 외로움을 느낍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살아가는 모든 것으로부터 외로움을 느끼는데요, 그 중에서 이 마지막 네 번째가 가장 커다란 외로움을 준다고 합니다. 바로 내가 사랑하고 마음을 다 내어준 사람, 이 사랑에서 오는 외로움이 바로 가장 큰 외로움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있는데요, 로마의 초대 황제 카이사르가 자신이 가장 아끼고 신뢰하던 친구이자 부하였던 이 브루투스에게 배신, 암살을 당하며 남겼던 말이 매우 유명하죠. 브루투스, 너 맞아. 많은 사람들이 이 한마디에 담겨있는 그 깊은 슬픔과 외로움의 감정에 공감했고요, 덕분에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는 명대사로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요, 저희들은 살아가면서 다양한 이유로, 다양한 상황으로 외로움을 느낍니다. 앞서 네 가지로 제가 굳이 구분을 드렸습니다만, 사실 삶에서 저희가 이러한 이유로 내가 외로움을 느끼는구나, 저러한 이유로 외로움을 느끼는구나 생각하지 않는 것처럼 수도 없이 다양한 이유와 상황으로 저희는 삶에서 숱하게 이 외로움을 느끼곤 합니다. 이래서 외롭고 저래서 외롭고 구별할 필요도 없이 그 외로움이 자주 저희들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요, 아프게 하곤 합니다. 아마 저만 그런 건 아니리라 생각합니다. 네, 그런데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본문에 나타나는 사도 바울도요, 다르지 않습니다. 그는 지금 사람들에게 고발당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갖은 모욕의 언사를 들으며 질타를 받습니다. 심지어 그는 전염병과 같은 사람이라는 충격적인 말을 본문에 앞선 이 성경의 말씀에서 듣게 됩니다. 더군다나 더 힘든 건요, 아무도 자신을 옹호해 주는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자신을 고발한 사람들조차 변호사를 대동하는데 바울은 자기 자신이 홀로 변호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모습 외로워 보이지 않으십니까? 심각한 상황 속에서 도와주는 이, 힘이 되어주는 사람 하나 없고 심지어 하나님마저도 침묵하는 것 같아 보이는 이 상황에서 바울은 홀로 이 외로운 상황을 버텨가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이렇게 외로운 상황을 버텨가는 바울의 모습을 조명해 볼 텐데요. 그의 모습을 조명하면서 그리고 그가 보이는 삶의 태도를 바라보면서 이 외로움이 가득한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버텨나가야 하는지를 깨닫고 그 안에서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외로움 속에서 버티는 바울의 첫 번째 모습, 그는요, 믿음으로 버텼습니다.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고 하나님마저도 침묵하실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믿음으로 버텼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이렇게 변론하는데요. 내가 예루살렘에 들어온 지 12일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겨우 12일인데 어떻게 도시를 혼란하게 하고 소동을 일으킬 수 있겠습니까? 저는 율법을 어긴 적이 없습니다. 그는 이렇게 변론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의미심장한 말을 이어갑니다. 우리 본문 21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본문 21절 화면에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내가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아멘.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말한 것 외에는 잘못한 것, 시비 걸 것이 없습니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이 누군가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나의 이야기를 듣고 고발하고 죽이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바울은요, 지금 재판 가운데 서 있습니다. 사실 이 재판에서 그가 살아남기 위해서는요, 이 앞선 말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말이었습니다. 이 말 때문에 고발당한 것이니 말이죠. 숨겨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이것이었고요, 거짓을 말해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라는 이야기가 바로 자신의 입에서 나온 이야기, 자신이 한 것임을 자기가 밝혀내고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 고백을 통해서 저희는 오늘 말씀 가운데 바울이 이 어려운 상황, 외로운 싸움을 다른 그 어떤 게 아니라 믿음으로 버텨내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믿음은요, 우리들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아무것도 없을 때에, 아무도 의지할 수 없을 때에 성도를 버티게 해주는 힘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믿음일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주의 복음을 위하여 이 고난을 당하는 것이니 오히려 영광이다. 하나님께서 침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그러실 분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내가 보이지 않는 가운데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다. 바울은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지금 계속 버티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신다. 그리고 이렇게 믿음으로 버틸 때에 놀랍게도 침묵하시는 것 같은 하나님의 존재는요, 더욱더 강하고 명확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위대한 신학자이자 작가인 헨리 나우엔은 그의 저서였던 영적 발돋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지금 외로움의 광야에 들어와 있다면 조용히 그리고 끈기 있는 노력을 통해 그 광야를 고독의 동산으로 바꾸는 용기가 있어야 한다.
외로움의 끝자락에서 우리는 깊은 고독 속으로 들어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 그 깊은 고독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며 놀라운 그분의 위로를 경험하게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바울의 상황, 이 외로움이 가득한 홀로 있는 이 상황, 저희들의 삶에서도 경험되는 상황일 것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외로움을 경험합니다. 세상에 나 혼자 있는 것 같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마저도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는 듯한, 침묵하는 듯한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저희는 홀로, 오직 홀로 이 외로움을 버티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죠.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때에 내가 홀로 있는 것 같은 그때에 그 외로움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견뎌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을 주신 이유가 바로 그렇게 외롭고 혼자라고 느껴질 때에 믿음을 붙잡게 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붙잡고 외로움 가운데 고독으로 나아가며 오히려 그 안에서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한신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두 번째로요, 바울은요, 사람이 아닌 하나님 앞에 약함을 드러내고 간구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그는 수많은 사람들의 고발로 재판장 앞에 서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가운데서 움츠려들지 않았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두려워 떨고 있는 것이 아니라 놀랍게도 오히려 더욱 당당하게 나아갑니다. 그는 사람들 앞에서 당당했습니다. 담대했습니다. 하지만 그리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약함을 고백하고 은혜를 구했습니다. 누구보다 하나님에게 많은 은혜를 받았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라는 것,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께서도 공감하는 사실일 것인데요. 하지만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처럼 간절하게 절실하게 자신의 약함을 구하면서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얼마나 하나님 앞에 자신의 약함을 고백하고 은혜를 구했으면 이 고린도전서 말미에 바울 자신은 이렇게 말하죠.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 자신의 삶의 존재를 은혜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약함을 드러내고 은혜를 구했기 때문에 바울은 사람들 앞에서 당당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구하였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구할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외로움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어려움 속에 놓여 있을 때에 우리는 먼저 누구에게 구하십니까?
가장 먼저 하나님에게 약함을 드러내며 간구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사람들의 도움을 바라곤 합니다. 그리고 더러는 그 도움의 손길을 통해 문제가 풀어지는 것처럼 느끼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구하지 않습니다. 약함을 드러내지 않고요, 오히려 감춥니다. 하지만 바라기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가 바울과 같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의 약함을 드러내고 그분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저희가 수도 없이 찬양을 통해서 고백하는데요, 저희는 이렇게 고백하죠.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우리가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고백하는 이 찬양의 가사처럼 저희 삶 속의 행동 속에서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약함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구합니다. 저희가 저희의 약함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에, 그분 앞에 그분의 은혜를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간구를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바로 저희가 말씀을 통해서 수도 없이 듣는 것처럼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저희의 간구와 저희의 고백을 기뻐 받아주시고 한량없는 은혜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는 그 놀라운 은혜의 경험자를, 증거자들을 이 성경을 통해 수도 없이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또한 이미 삶에서 그 은혜를 경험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예배의 자리가 하나님 앞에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그 놀라운 은혜를 힘입어 외롭고 힘든 상황 속에서 나 홀로 버텨야 하는 삶의 자리 속에서 믿음의 인생길을 끝까지 버텨나가는 그 은혜의 자리가 되기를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세 번째인데요, 유혹을 흘려보내고 하나님의 때를 붙잡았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미를 보면요, 이 재판장이라고 하는 사람, 이 총독인 벨릭스는 재판의 일정을 연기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함부로 이동하지는 못해도 사람들을 만나고 돌봄을 받는 것을 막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 22절의 말씀은 벨릭스가 도를 자세히 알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성서에서 말하는 도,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벨릭스가 이를 자세히 알았다는 것은요, 바로 복음에 관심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 이후에 나오는 말씀에서 증거하는 것처럼 그는 이제 바울을 따로 불러내서 복음에 대하여 듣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이 전하는 그리스도의 도, 복음을 듣게 된 벨릭스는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생겼다라고 합니다. 두려움. 사실 이 두려움은요, 벨릭스에게 있어서는 가장 좋은 기회였습니다.
두려운 마음은요, 죄에 대한 건강한 감정이니 말이죠. 하지만 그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습을 돌이키고 나아가야 함에도 그 좋은 기회를, 자신이 구원받고 자신이 살아나야 하는 좋은 기회를 이 벨릭스와 그의 아내 드루실라는 그때를 놓쳐버리고 맙니다. 두려운 마음이 들자 바울을 다시 돌려보낸 것입니다. 그리고 2년이라는 시간 동안 바울을 다시금 수차례 벨릭스는 부릅니다. 그리고 하지만 이전에와 이유가, 이 벨릭스가 바울을 부르는 이유가 달라졌다라는 것을 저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요. 본문 뒤에 이어진 26절의 그 명확한 이유가 드러납니다. 이렇게 성경은 증거합니다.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바울을 부른 이유가요, 복음을 더 듣기 위함이 아니라 뇌물을 받기 위함이 되었습니다. 그를 풀어주는 조건으로 또는 유리한 판결을 받는 조건으로 뇌물을 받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기회를 보면서 그를 부른 것입니다. 아마 2년의 기간 동안 바울과 함께한 이 수차례의 만남 속에서 바울은 지속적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벨릭스에게 노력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그는 복음을 듣는 것이 아니라 돈을 받기 위해, 뇌물을 받기 위해 노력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놓친 그들이 최악의 선택을 하게 된 것이죠. 하지만 말씀 가운데 바울은 어떻습니까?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본문의 상황, 말 그대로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말 한마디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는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총독인 벨릭스가 나쁜 마음을 품었다면 진작에 실형을 언도받고 죽음에 처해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앞서 나눈 것처럼 이 바울은 믿음으로 버텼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오직 그 은혜를 붙잡고 살아갑니다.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수없이 그는 벨릭스와의 만남을 통해서 나쁜 유혹의 기회들을 받았을 것입니다. 돈만 준다면 이 죽음의 위협에서 벗어날 수 있다. 2년이라는 시간 동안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벨릭스가 돈을 받기 위해서, 뇌물을 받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노력했겠습니까? 하지만 바울은요, 그 유혹의 기회를 붙잡지 않았습니다. 그저 흘려보냈습니다. 그리고 묵묵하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바로 자신 앞에 놓여 있는 것이, 자신 앞에 찾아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묵묵히 그렇게 기다린 바울 가운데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가장 바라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그는 로마로 향하는 것이었습니다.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고 더 나아가 서바나 스페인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이 그의 계획이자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고발당하고 붙잡힌 뒤에 마지막으로 그가 향하게 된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로마입니다.
이후 사도행전에서 증언하는 것처럼 계속되는 재판과 변론 속에서 그는 로마로 향하게 됩니다. 풍랑을 만나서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만 결국 바울은 로마로 향하였고요, 그곳에서 하나님을 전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28장 31절의 말씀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화면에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우리 새 번역의 말씀으로 한번 더 읽겠습니다. 그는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아주 담대하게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일들을 가르쳤다. 아멘. 바로 바울이 로마에서 행한 일입니다. 그토록 바래왔던 로마의 여정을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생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총독 벨릭스와 바울, 이 두 사람에게는요 똑같이 유혹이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찾아왔습니다. 이 벨릭스는 자신에게 찾아왔던 이 생명 살림의 기회를, 하나님의 때를 놓쳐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최악의 선택을 하게 되죠. 하지만 말씀 가운데 바울은 자신 앞에 있는 자신에게 찾아오는 유혹을 붙잡지 않고 담담하게 흘려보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붙잡고 그 기회를 통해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저희에게도요 동일하게 두 가지 기회가 찾아오곤 합니다. 유혹의 자리와 하나님의 때가 바로 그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앞에 놓여진 유혹의 자리를 흘려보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해야 하는 것은요, 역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일이라면 손해를 보더라도 흘려보내고 하나님의 때를 믿음으로 기다리고 붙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수요예배 자리에 모인 저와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나님의 때를 붙잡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 금요일 우리 교회가 함께 하고 있는 이 별세행전 부흥 집회의 마지막 시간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 별세행전의 자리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또 하나의 하나님의 때요, 결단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하루를 버텨내는 삶 속에서 다시 복음의 능력을, 별세의 신앙을 붙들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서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이번 금요일 저녁 별세 행전의 자리, 이 결단의 자리에 함께함으로 다시 한번 외로움도 유혹도 흔들림도 모두 주님 앞에 맡겨드리고 오직 복음과 믿음으로 살아가겠노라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외롭고 고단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때를 붙잡고 믿음으로 견뎌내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성도의 길을 그렇게 끝까지 걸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한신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 우리 이 찬양으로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